그리고 1,000명이 넘는 분들의 1대1 재테크 코치도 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을 못 모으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네.
그런 분들의 공통점 뭐가 있을까요?
정말 안타까운 것들은 빨리 1억을 모으는 방법은 의외로 하반기 됐을 때까지 5,300만 원을 모아요. 9개월 만에 1억이 돼요.
그래서 실제 작가님의 아이들 용돈으로 꾸준히 사 모으는 ETF 이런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게 무엇인가요?
수익률을 좀 확인을 해보면 거의 30% 육박할 정도로 수익률이 굉장히 좋고, 이제 얘가 조금 더 욕심이 나서 엄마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건 없느냐 저한테 물어봐갖고.
그리고 돈 관리 차원에서 보험과 대출도 정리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사실 필수적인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꼭 남겨놔야 할 보험과 당장 해지해야 될 보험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으로는 가족력이 없다는 전제하에, 보험은 사교육처럼 사람의 공포를 좀 자극시키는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제 느낌에서는 굉장히 노후, 아팠을 때 질병을 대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공포심을 자극을 시켜서 혹시 모르니까라는 그 6글자 때문에 불필요한 보험들을 많이 가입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보험은 보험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좀 많이 결합되어 있는 보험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집이 한 달에 보험료로 200 정도를 내던 사람이었어요.
200이요?
네.
와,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중국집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게 설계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행주, 볼펜 이런 거 주면서 매일 거의 이제 가게 출퇴근을 하세요.
네. 네. 아, 아,
이제 친해지면은 이제 하나씩 들어달라고 해서 저희 남편이 야금야금 들었던 보험이 되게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뜯어봤더니 이제 불필요한, 그러니까 결합되어 있는 보험, 보험을 보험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는 보험은 불필요하겠다 싶어서 그때 정리했던 것이 저축보험, 그리고 교육보험, 그리고 연금보험, 변액연금보험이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것들은 사실 보험은 보험으로서의 역할보다는 저축을 겸비한 보험, 교육비를 대비한 보험, 그러니까 보험으로서의 역할보다 두 가지를 결합시킨 거라서 훨씬 기능이 떨어진다 생각을 해서 그것들을 좀 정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만기 환급해주는 보험들을 정리했어요. 예, 그러니까 만기 환급형이라고 해서 왜 낸 돈을 다 돌려받는다라고 이제 많이들 알고 있는데, 보험료 안에 적립되는 보험료 부분만 나중에 이제 모아서 주더라고요.
아, 네네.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조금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기 환급되는 보험료 없애거나 아니면 적립보험료 부분을 빼달라고 설계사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절대 안 된대요. 그래서 적립보험을 그럼 최소한 낮춰달라고 부탁을 드리면서 그 보험료도 좀 많이 낮췄습니다.
음.
그래서 교육보험, 저축보험, 변액연금은 저는 좀 불필요하다.
아,
차라리 연금은 연금대로 따로 준비를 하고 교육은 교육대로 따로 준비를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그 부분은 좀 많이 줄였습니다. 대신에 종신보험이라고 했던 보험을 정기보험으로 바꿔서 이제 사실 종신보험이 이제 남편이 어찌 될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아이들의 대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막내가 20살 될 때까지만 별일이 없으면 <laughs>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 정기보험이라고 해서 이제 그 기간이 정해져 있는 종신보험의 역할을 하지만, 예, 정기보험으로 좀 전환을 하게 됐었고, 실비보험과 암보험은 갖고 있어요.
그렇죠. 네. 아.
예, 그리고 아이들 태아보험으로 가입했던 것들도 태아보험은 삭제하고 어린이보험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200만 원 정도 들던 보험료를 지금 5인 가족 51만 5,860원까지 낮춰서 지금 나머지 부분들 차액은 저축으로 전환을 하게 됐어요.
음. 정말 많이 낮추셨네요. 말씀 들어보니까.
많이 낮췄어요. 네, 불필요한 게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고 1,000명이 넘는 분들의 1대1 재테크 코치도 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보면은 그렇게 많으신 분들을 해드리다 보면은 정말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을 못 모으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네.
그런 분들의 공통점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 진짜 많고요. 저는 자기개발도 하다 보니까 이 세계에서 진짜 만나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정말 안타까운 것들은 본인이 본인을 믿어주는 힘이 되게 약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잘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축을 시작해도 그 저축을 끝까지 가져가지 못하고 투자를 할 때도 자꾸 본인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타인의 말에 의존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막 유튜버가 어떤 분이 뭐 사라고 해서 샀는데 마이너스다, 어떻게 하면 좋냐라고 저한테 이제 가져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무슨 원인일까 찾아보니까 결국은 본인이 본인 판단에 의해서 투자 결정을 하는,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을 믿어주는 힘이 지금 약해서 그렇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보면은 내가 결정해서 투자하는 거하고 타인한테 여쭤봐서 결정해서 투자하는 거하고 결과가 뭐 내가 결정한다고 해서 뭐 무조건 이득이 나는 것도 아니고 타인이 뭐 물어본다고 해서 그 사람이 추천하는 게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건 아닌데, 만약에 똑같이 잃는다 하더라도 내가 생각해서 내가 판단해서 내가 투자를 했으면 무엇 때문에 잘못됐는지를 알고 다음에 똑같은 실수를 안 할 텐데, 누군가에게 물어봐서 투자를 하게 됐을 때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가 있어서 본인이 스스로를 믿어주는 힘을 좀 강화시키는 게 더 먼저다라고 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저희에게 오신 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본인 스스로를 믿어주는 힘을 좀 많이 강하게 만들어 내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돈을 모으겠다고 시작하신 분들이 끝까지 가져가는 경우도 많이 계시고, 그 다음에 피드백을 하면서 뭐가 또 잘못됐는지 좀 찾아가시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조금씩 개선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목돈으로 가장 먼저 목표를 세우는 게 대부분 1억이잖아요. 약간 상징적인 금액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작가님께서도 첫 1억을 모은 경험이 있으실 텐데 가장 빨리 1억을 모으는 방법 조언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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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절약하고 종잣돈을 모으던 시기가 2017년이쯤이었는데 그때는 금리가 되게 낮았어요. 네. 그래서 막 아껴서 수익률을 좀 높여보려고도 했었고, 네, 그 막 모네타 같은 사이트 가면은 금리 막 높은 통장들, 예.
비교해주고 하죠, 통장들. 네.
그래서 막 금리 높은 은행이 막 저 멀리 있으면 택시 타고 가서 막 통장도 만들기도 했었고, 근데 가장 큰 패착은 빨리 돈을 모으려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 오.
제가 원래 2007년에 둘째 낳고 나서 1억을 모으는 게 목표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근데 그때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해서 언제 1억을 모아?
음.
라는 생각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제가 2017년에 재테크를 시작했으니까 2007년에 그때라도 시작을 했으면 10년 동안 1억은 더 넘게 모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목표 금액을 만들려는 그 마음을 내려놓은 게 저는 빨리 모을 수 있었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아이러니하게 정말로. 그래서 2017년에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은행 이자보다 조금만 더 벌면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일단 처음에는 아끼면서 이자를 좀 수익률을 높이려고 했었고, 그 다음에는 ETF라는 투자를 좀 알게 됐었고, ETF 투자를 해서 은행 이자보다 조금만 더 버는 한 5%만 좀 벌면 더 좋겠다 싶어서 5% 수익이 났을 때 그냥 팔았어요.
음. 네. 음. 어.
네, 그러니까 5% 수익이 나면은 빨리 1억을 모아요가 아니라 내가 목표했던 수익률이 도달했을 때 팔아본 경험이 내 노력으로 수익을 늘려나가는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음 또 투자할 것들을 공부하게 되고 투자를 실행하게 되고 또 내가 생각했던 목표 수익률이 되면은 또 매도하고 수익 실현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산이 불어나가는 것을 제 눈으로 확인을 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더 모으고 싶어지고 더 아끼고 싶어지고 이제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2016년 9월에 내 집 마련하면서 저희 집에 돈이 한 푼도 없었거든요. 제가 그때 저희 둘째 수술비 한다고 1,000만 원 모아놓은 통장만 놔두고 전부 집 사는데 이제 다 넣었을 정도로 집에 돈이 한 푼도 없었는데 2018년 하반기 됐을 때까지 5,300만 원을 모아요.
음.
예.
어.
그렇게 된 데에는 이제 처음에는 지출을 줄이고 아끼고 종잣돈을 모으다가 이제 ETF 투자 시작하고 주식 투자 시작하면서 2018년에 빨리 좀 불어났던 것 같았고, 그리고 2019년에 9개월 만에 1억이 돼요.
음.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미국 주식 투자가 좀 빨리 수익을 좀 많이 불려오면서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미국 주식도 뭔가 알고 시작한 게 아니라 2018년 하반기에 제 책에 그 추천서 써주신 김강석 교수님이 2018년에 2019년 전망을 미국이 나홀로 으르렁할 정도로 미국이 좋다라고 말씀을 주셔서 미국 주식을 이제 배우기 시작을 했었고, 실질적으로 2019년에 미국 주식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수익률이 좀 빨리 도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1억을 모으는 방법은 의외로 빨리라는 단어를 빼는 거, 그리고 내가 생각한 방향 속도대로 나아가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하는 거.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자산을 불려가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시켜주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아요. 할 수 있다는 거, 내도 할 수 있다는 거, 예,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재테크의 가장 큰 적이 조급함.
맞아요.
그 다음에 너무나 그 조급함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 기대 수익률을 높게 잡는다든지 사실 오히려 이런 것들 내려놓으면은 사실 리스크도 줄어들면서 오히려 돈이 잘 모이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네. 그리고 남의 말에 많이 흔들리지 않게 돼요. 예, 내가 가려고 한 방식대로 끝까지 고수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게 제일 컸어요.
상당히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빨리 모으려고 그렇게 조급해 할 필요가 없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앞서서도 주식 투자도 하셨고 ETF도 하셨다고 하셨는데 ETF와 주식 투자에 대해서도 이 책에 좀 자세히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실제 작가님의 아이들 용돈으로 꾸준히 사 모으는 ETF 이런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게 무엇인가요?
저희 아들 셋이고요. 저희 아이들이 각자 자기 주식 계좌를 본인 핸드폰에서 다 운용을 해요. 근데 이제 일단 첫째는 21살이고 이놈은 터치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아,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얘는 이제 자기가 알아서, 네.
성인이니까 알아서 하는 거고 이제.
본인이 알아서 벌고 본인이 알아서 투자하고.
네, 네, 네.
근데 얘도 저 못지않게 되게 알뜰해서, 예, 웬만한 거 돈을 이렇게 허투루 쓰지 않는 편이라서 그냥 믿고 거의 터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둘째랑 셋째는 제가 점검을 해요. 왜냐면 제 용돈을 주니까 가계부 점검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둘째랑 셋째가 하는 걸 열심히 보면은 일단 저희 둘째는 S&P 500, 그러니까 타이거 S&P 500이라는 ETF가 있어요. 미국 시장 전체를 사는 거라고 했더니 저희 둘째가 그걸 선택을 했고, 그 용돈을 모아서 이제 예수금에 그 돈이 모이면 그 돈으로 이제 S&P 500 ETF 이렇게 하나씩 사다가 이제 얘가 조금 더 욕심이 나서 엄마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건 없느냐 저한테 물어봐갖고 어떤 게 좋을까를 이제 같이 좀 찾아보게 됐고, 이제 기술주들이 모여있는 나스닥 그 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 나스닥 100이라는 ETF로 S&P 500 ETF 다 팔고 저희 둘째는 나스닥을 좀 모으고 있습니다. 미국 나스닥 100 ETF로 좀 모으고 있고요. 둘째, 막내는 잘 모르죠. 모르니까 이제 형을 따라서 S&P 500 ETF를 모으고 있는데, 저희 막내는 돈이 생기면 저한테 이거 저기 증권회사 자기 증권 계좌에 넣어달라고 저한테 돈을 맡겨요. 그래서 넣어주면은 예수금 계좌에 돈이 모인 걸 보고서 이제 자기 학교 일찍 끝나는 날 집에 와서 S&P 500 ETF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른들과 달리 아이들이 그 주식 수익률의 등락에 좀 더 관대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직접적으로 이렇게 막 떨어졌다고 해서 더 떨어질까 봐 막 팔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속은 상해하지만 왜 그러냐고 저한테 물어보고 제가 이제 지금은 세일하는 기간이다. 그럼 이제 하나 살 거 두 개 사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그 수익률에 일희일비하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그 계좌를 꾸준히 유지를 하게 되고요. 이제 다시 회복하고 나서 수익률을 좀 확인을 해보면 거의 30% 육박할 정도로 수익률이 굉장히 좋고, 지금은 이제 제가 계좌를 좀 보여달라 하면은 엄마 또 블로그에 올릴 거죠. 그러면서 이제 <laughs> 안 보여주긴 하는데 제가 최근에 확인한 걸로 봐서는 30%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본인 스스로 본인이 직접 사는 경험, 그리고 그 ETF들이 다 분배금이라고 해서 다시 계좌로 입금을 해주잖아요.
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돈이 벌리니까 신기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자산이 돈을 또 벌어오는 경험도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거의 미국 시장 전체를 사는 ETF를 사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정말 실제로 내가 손해가 날 수도 있지만은 장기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이제 플러스가 나는 경험들을 본인이 직접 해보면은 그것만큼 좋은 그런 재테크 교육도 없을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러니까 되게 신기해하기도 해요. 자, 본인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떨어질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고, 근데 떨어질 때보다 오를 때 더 많은 수익이 생기는 걸 또 눈으로 확인하니까 이거보다 더 좋은 자산이 무엇인지 또 찾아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 저한테 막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많이 물어보고 관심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또 이제 또 자기 계좌가 불어나는 그 재미에 또 열심히 또 돈을 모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미성년자라서 본인 계좌에 마음대로 이제 뺄 수는 없으니까 오히려 돈이 더 모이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